그래서 더 섹시하게 하려면은 이제 지금 하는 스타일이 더 좋죠. 지금 하는 스타일은 섹시하게 하는 느낌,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 머리를 한번 이렇게 잡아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얘를 뒤집은 상태로 뜨거운 바람 한번 딱 주고 또 식혔다가 또 한번 딱 주고 또 식혀요. 여기 부분은 그냥 이번엔 손으로 그냥 이렇게 뒤집어요. 손으로 뒤집어서 열 주고 식혔다가 열 주고 식혀주세요. 이렇게. 아까 그 했던 스타일에서 조금 더 여기 뒤집고 여기만 더 넘겨주시면 되세요. 정말 제형의 모든 틀이 잡힌 해보고 때 왁스를, 저는 글로스 왁스로 되게 촉촉한 스타일의 왁스거든요. 근데 세팅력도 좋아요. 먼저 처음에는 골고루 골고루 발라주시고 드라이할 때랑 똑같이 여기만 뒤집어주세요. 신부는 머리가 크기 때문에 여기는 스프레이로 눌러서 고정할 거예요.
아니, 근데 고정력이 되게 좋은 편이다.
이거요? 그쵸?
다른 거 왁스 하면 이렇게 모양 잡히지도 않는데.
근데 게다가 이게 굉장히 촉촉한 타입의 왁스인데도 그렇습니다.
음.
물에도 잘 씻깁니다. 출시 임박. <laughs> 여기 이 갈라지는 부분을 이렇게 한번 뿌린 다음에요. 일단은 여기 누르고 이 갈라지는 부분을 여기 이렇게 붙여줘요. 그 다음에 식혀주는 거예요. 스프레이로. 그러면은 얘네가 이렇게 붙잖아요. 이렇게 붙어가지고 좀 더 여기가 볼륨감이 좀 더 있습니다. 이렇게. 고개 살짝만 내릴까요? 이렇게. 그래서 가르마 스타일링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걸로 오늘 끝내겠습니다. 안녕.